안녕하십니까. 김형윤 목사입니다. 저는 세계선교훈련원에 들어온 지 오늘로써 만 2주일간의 훈련 시간을 보냈습니다. 훈련이라고 말하니까 어떤 의무감 같은 것도 있고, 사실 이 나이에 무슨 훈련 이런 생각이 나도 들고 또 나를 아는 다른 분들도 그렇게 많이 생각하거나 얘기를 했었는데요. 막상 들어와 보니까 날마다 얼마나 새롭고 기쁘고 또 즐겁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괜히 둘러대느라 하는 말이 아니라 저는 날마다 설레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와서 훈련받으면서 또 20여 명의 선교사님들과 교제하면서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기회를 주신 우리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 2주간 동안 참 여러 가지 그런 귀한 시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최신 선교의 동향이라든지 또 최신 선교 전략의 변화라든지 또 AI 시대에 급변하는 이 미래 시대에 적절한 전도 전략이라든지 또 선교사로서의 책무, 이런 것들은 정말 도전이 되고 그리고 참 많은 깨달음이 있었고요. 그리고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참 이 귀한 것들을 명 강사들을 통해서 날마다 시간마다 듣고 보고 배우면서 얼마나 가슴이 벅찬지 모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8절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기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많은 것들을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부끄럽기도 하고 그리고 전혀 몰랐던 새로운 사실들을 듣고 배우면서 흥분되기도 하고 그리고 참 감격스럽고 그런 시간들을 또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욥기서에서 욥기 23장 10절에 말씀한 대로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는 말씀과 같이 지금까지도 나의 길을 인도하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나의 생에 남은 길들을 갈 길들을 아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다듬어 주시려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런 중에 이번 4주간의 짧은 일정의 훈련 기간이 제게는 아주 중요한 징검다리를 놓고 있는 것 같은 깨우침이 들고요.
그래서 더더욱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지도자 개발론 이런 것들을 또 들으면서 앞으로 내 남은 생애 동안 어떤 그런 단계를 거쳐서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하는 어떤 큰 그림 같은 것들도 그릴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저는 핸폰은 자주 사용하고 그리고 나름대로 이용할 줄 아는 게 몇 가지 있지만 저는 사실 컴퓨터하고는 별로 친하지 못했는데 노트북을 통해서 동영상 편집하는 것도 배웠습니다. 다음 주에 한 번 더 배울 건데 아직 배우기만 했을 뿐 잘 못하고 있지만 그러나 잘 연습하고 배워서 앞으로는 또 이 동영상을 통해서도 소통하고 또 말씀도 나누고 또 이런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잘 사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 또한 너무 흥미롭고 기대가 되고 잘 앞으로 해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도전도 받았습니다. 아무튼 이제 2주가 지나고 이제 2주 남았는데요. 너무 빨리 끝날 것 같은 아쉬움이 드는 거예요. 저뿐만 아니라 함께 온 선교사님들 모두가 처음에 훈련이라 그러니까 살짝 부담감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러나 정말 너무 좋다고 그리고 오기를 잘했다라고 이런 간증과 고백들을 하시더라고요. 모쪼록 훈련이 훈련이 아니라 저는 여행이라고 그렇게 고백도 했습니다. 난 4주간에 여러분처럼 좋은 선교사님과 함께 여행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이 4주간의 여행을 우리가 은혜롭게 기쁘게 잘 마치고 나면 우리는 아주 중요한 동역자들을 얻게 되는 것이고 소중한 자산을 또 얻어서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간을 빌어서 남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런 기회를 주신 FEB 본부와 또 이런 좋은 훈련을 잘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섬겨주는 WMTC 그런 모든 관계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저를 이곳에 보내놓고 기도해 주시는 여러 기도 후원자들과 선교 동역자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남은 2주간도 건강하게 기쁘게 잘 배워서 잘 훈련되어서 정말 남은 생애를 더더욱 세계 순회 선교를 위해서 아름답게 쓰임받고 드려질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 사랑으로 격려하시고 기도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나의 모든 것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사랑과 축복을 보냅니다. 고맙습니다.